와, 맛있겠는데?
복국집 뽁찌. 이름 진짜 귀엽다.
어. 와. 기다리고 있다, 안에서.
진짜? 혼자 맥주 먹고 있을 거래. 하이로. 늦어서 미안.
이거 내려놓으면 안 되나?
이미 나갈 때부터 지각이다.
아, 그래도 이번에 온 김에 밥 한번 같이 먹자고 오라고 했는데 잘 됐다. 여기 무침이 제일 맛있어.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응. 튀김용. 완전 술안주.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나 맨날 부산에 그거 먹었었는데. 부산에 그 수원복국.
음, 맞, 맞지.
미나리 너무 맛있다. 나는 근데 진짜 웃긴 게 얘랑 얘랑 목소리랑 말투도 비슷하고 글씨체도 비슷하고 저번에 우리 옷 가게 갔는데 주인이 한 사람에서 대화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혼잣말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라서 뒤돌아봤다고.
미친 사람인 줄 알아요?
미친 사람인 줄. 이거 어떤데? 몰라. 괜찮아. 이거 봐라.
아, 말투도 비슷하니까 부산 말투니까
어, 말투도 비슷해서.
서울 사람들끼리 그럴 수도 있겠다. 가끔 조용하면은 뭔가 하나씩 일이, 뭔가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약간.
어. 아, 근데 콜라 먹으니까 청주도 먹고 싶다.
음.
고민이네.
한잔 하던가. 하나만 달랄까?
응.
예. 먹으니까 안 먹을 수 없겠지?
어.
<laughs> 나 여기서 한 번도 밥만 먹고 간 적 없어.
저 소주는 좀 부담스럽고 청주를 한 잔 먹고 싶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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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비가 와가지고 또 따다 먹으러
내 생선인 거지?
응.
우와, 불고기 같이 생겼는데 생선이야?
밥은 뜯어볼게.
아, 나 복불고기는 처음 먹어봐. 그래서 불고기가 상상이 안 됐거든? 어떤 맛일지?
맛있지?
응. 맛있다. 이렇게도 양념을 하는구나.
어떤 데는 양념 좀 세게 하는 데도 있고.
삼삼하게 하는 것도 맛있다.
응.
얘랑 같이 먹어봐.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아까 분명 배부르다 하지 않았나?
아, 맛있다.
이거 술 먹으면서 딱 먹으면은
와, 이거 딱 저녁에 와야 되네.
저녁에 오면 딱 맞다.
진짜 국물이 진짜 맛있네.
맛이 확실히 다르네.
어, 이것도 맛있다. 아, 요즘에 산미 있는 게 좀 맛있는가 보네. 바꿔놓을까? 과연 알아차릴까?
해볼래?
어. 커피맛 어때? 바꿔치기 했는데.
아, 바꿔치겠네.
<laughs> 근데 모르겠지. 좀 비켜봐.